자, 요거 지금 총 제가 5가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지금 이게 메모를 해놨었는데, 자, 첫 번째가 PTR에서 면역 파괴참이 드랍률이 얼마나 되냐, 요거를 제가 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한 3시간 정도 파밍 해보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현재 패치 노트를 보면은 드랍이 되지 않는다고 공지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못 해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티원들에게도 적용이 되냐, 일단은 적용이 안 된다고 판별이 났죠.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파괴참은 본인에게만 적용이 되고 상대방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환물에도 적용이 되냐, 요거를 테스트 해본 결과 요것도 이미 알려졌거든요. 근데 저도 제 눈으로 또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니까 저한테는 화염 내성이 지워졌다고 표시가 뜨는데도 히드라가 못 잡아요. 네, 그 말인즉슨 소환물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 그런 뜻이겠죠. 캐릭터가 지금 그 괴물의 화염 면역 파괴됨 이 참을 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볼게요. 자, 요게 다 면역이 지워졌어요. 이거를 집어넣으면은 귀신같이 화염 면역이 나오죠. 자, 영상에 보신 것처럼 자, 이렇게 화염 면역이 나오는데 이거를 다시 인벤에 갖다 놓읍시다. 그러면은 내성이 다 지워지죠. 내가 이렇게 화염구를 쏘잖아요. 요거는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자, 화염구를 쏘면은 잡을 수가 있죠. 자, 화염구를 쏘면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히드라는 못 잡아요. 히드라는. 자, 히드라는 못 잡습니다. 히드라는. 자, 히드라 도저히 못 잡죠. 히드라는 화염구는 잡을 수 있어요. 화염구는. 그 다음에 해골. 아까 물리내성 몹들한테 조폭네크로 한번 잠깐 띄워봤는데 저한테는 물리내성이 지워졌다고 눈으로 표시가 되는데 해골들이 못 잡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일단 적용이 안 되고, 자, 이거 전부 다 이제 물리내성인데 못 잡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자, 이거 딱 얹어 놓으면은 내성은 지워지지만은 해골들이 딜이 전혀 안 들어갑니다. 피 1도 안 따라요. 지금 용병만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고, 소환물들은 적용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PTR 캐릭터에서는 어쌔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랩신으로 덫으로 테스트를 못 해봤지만은 요것도 아마 같은 이유로 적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추후에 제 내피셜인데 아마 패치를 해주지 않을까, 정식 버전에 오면서부터. 네, 요거 만약에 안 되면은 히드라 소소라든지 조폭레크라든지 트랩신 같은 경우는 밸런스적으로 형평상 해줄 것 같아요. 이건 아마 블리자드가 좀 놓친 부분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무공의 깎기 옵션이 지금 현재 무공이 11레벨이잖아요. 11레벨 송고라는 마이너스 저항력을 85% 깎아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확인해 본 결과 적용이 됩니다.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은 면역 파괴참으로 저항력을 95%까지 만들어 버렸잖아요. 근데 송고라를 발동시키면은 이 저항력이 마이너스 또 85% 깎아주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몹들의 저항력 수치가 10%밖에 안 돼요. 이 말인 즉슨 원래 저항력을 깎아가지고 나의 딜이 5%밖에 못 넣던 게 송고라를 발동시키면은 90%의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요런 뜻이죠. 그래서 5% 딜이 들어가는 게 95%로 바뀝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 다음에 무공 및 다른 저항깎기 옵션이 최고의 선택이다. 그리고 동네크를 했을 때 저항 감소 저주도 적용이 되는 게 확인이 되었죠. 적용이 되더라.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자, 현재 내성이 지워졌죠? 아, 연속도 맞나? 내성이 지워진 상태인데 한번 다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러면은 자, 번개 내성이 있고, 이러면은 아무리 쏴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네, 아무리 쏴도 지금 딜이 안 들어간 게 보입니다. 번개 내성이기 때문에. 자, 이런 녀석들. 자, 요거를 송고를 때리면은 어우, 너무 많다. 더 들어가죠, 확실히. 자, 이것도
마나가 필요하다.
한 3배 정도 더 들어가네요. 3배 정도. 그리고 요거는 저항력이 참고로 몹들한테 깎을 수 있는 저항력은 최고 마이너스 100%까지예요. 면역 파괴참이 적용되면 95%잖아요. 여기서 마이너스 100%까지만 더 깎을 수 있기 때문에 무공을 포함해서 저항 깎기 옵션을 챙길 때는 최고 마이너스 195% 이상은 할 필요가 없다는 이런 뜻이겠죠. 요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햄딘의 마법 면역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간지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마법 파괴참을 끼면은 몹들의 마법 저항력이 95%죠. 그러면은 해머 데미지가 예를 들어서 1000이면은 95%가 상쇄가 되기 때문에 1000이면은 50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데미지가 작은데, 바알이 소환하는 두 번째 뭐 미라 있잖아요. 그거는 1인 사냥에서는 어느 정도 준수하게 딜이 들어가더라. 그래서 결국은 햄딘은 올라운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풀방에서는 그런 미라들은 좀 잡기 힘들지 않나? 근데 대신에 혼자 사냥에서는 어느 정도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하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딜량이 나옵니다. 자, 자, 이 정도만 돼도 잡을 수 있겠죠? 이 정도만 돼도. 자, 보스도 피 깎이는 게 좀 보이네요. 자, 오우고 있어, 이 와중에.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마법 면역을 이제 지워가지고 마법 저항력이 95%인데 그러면은 해머 데미지 5%밖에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어느 정도 사냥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1인 사냥에서만 되지 풀방에서는 여전히 딜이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